자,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은 지금 우리가 정의 1단원에서 했던 거, 정의했던 거랑 반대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이등변 삼각형이다. 앞에서는 이등변 삼각형은 이거다를 배운 거잖아. 이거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런 뜻이에요, 얘는. 그래서 1번 뭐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죠? 역으로 생각하면 돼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죠? 요 성질, 특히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뭐 쉽죠? 삼각형 그려보면 A, B, C에서 각 B하고요, 각 C가 같으면, 그죠? 이면 A, B랑 AC의 길이도 같다. 이런 뜻이에요. 자, 증명해 볼게요. 앞에서도 증명 많이 했으니까. 자, 삼각형 있는데, 그죠? 삼각형 얘가 A, B, C고요. 이게 이등분 시킨 게 D라고 합시다. 얘네 둘 이등분 시킨 게. 자, 삼각형 A, B, D 하고요. 삼각형 ACD가 합동이에요. 왜 합동이냐? 첫 번째 1번. 이미 우리가 전제 조건 얘네들이 같다고 전제 조건 해놨어요. 맞죠? 그래서 각 B하고 각 C가 같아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는 각 BAD는 각 CAD랑 같아요. 이등분 시켰기 때문에. 세 번째는 AD가 공통이에요. 따라서 ASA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따라서 결국 얘랑 얘도 길이가 똑같겠죠. 그래서 AB하고 AC가 길이가 똑같구나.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됐죠? 자, 문제에서 요하는 거는 선생님 지금 2-1번하고 2-2번에 해놨지만 테이프 문제가 많이 나오죠. 이렇게 테이프가 있는데 이 테이프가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얘를 접어 올렸다 이거예요. 접어 내리거나 접어 올리거나, 그쵸? 자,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이제 했어요. 자, 그럼 얘가 왜 나오냐? 이 테이프 안에 늘 이등변 삼각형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연관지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뭐냐면 이제 문제 유형 1번이에요.
자, 얘랑 얘랑은 엇각이어서 크기가 똑같고요. 맞죠? 얘랑 얘는 접었으니까 크기가 똑같아요. 따라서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빨간 삼각형은 늘 뭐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그래서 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를 찾는 형태의 문제가 나온다. 이게 문제 유형 1번이고요. 문제 유형 2번. 두 번째 많이 나오는 건 뭐냐면요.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하고도 연관을 짓지만 실은 이거에 관련된 거예요. 얘가 A고요. 얘가 B예요. 맞죠? 그리고 이 두 내각은 한 다른 내각의 외곽의 크기와 같아요. 이 두 각의 합은 늘. 이거 이용하는 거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많이 나오냐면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20도고 여기는 180, 뭐 아니 80도야. 아, 너무 크다. 너무 작다. 100도야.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얼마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겠죠. 이해되죠? 이런 형태로 많이 나와요. 근데 어떻게 나오냐? 이등변 삼각형이랑 연관지어서는 이등변 삼각형이 계속 있는 형태의 문제가 나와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얘도 이등변이야. 이렇게 해놓고 얘도 이등변이야. 그래놓고 얘를 구해. 이런 문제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가 동그라미 각도면 여기 동그라미 각도죠? 자, 이 삼각형의 크기를 보면 어떻게 돼요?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럼 다시 이 큰 삼각형을 보는 거죠? 이거의 외곽이니까 얘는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구하는 형태가 이등변 삼각형이랑 연관지어서 나오게 된다. 이게 문제 유형 두 번째가 되고요. 자, 문제 유형 3. 자, 어떤 형태의 문제가 나오냐면요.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이런 형태가 나오죠. 자, 얘랑 얘랑 같고요. 얘랑 얘랑 같아요. 얘가 있고요. 얘가 있는데 이 각을 물어봐요. 그죠? 그리고 얘는 A, B, C. 자, 그럼 어떤 형태냐면 이 문제 유형 3번도 실은 문제 유형 2번과 연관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X는 동그라미 더하기 2분의 1 각 A랑 같아요. 맞잖아요. 왜냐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각 A가 X 더하기 X거든요. 그럼 X 한 개는 동그라미 더하기 2분의 1 각 A가 되겠죠.
이해돼요, 윤지? 이해되죠? 그러면 잘 봐요. 자, 여기서도 똑같이 뭐가 있냐면 외곽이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외곽이 존재합니다. 바깥에, 그쵸? 동그라미 더하기 각 X는 동그라미 더하기 2분의 1 각 A랑 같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날리잖아요. 요렇게 각 X는 2분의 1 곱하기 각 A예요. 얘가 40도면요. 얘는 무조건 20도 나온다는 뜻이에요. 50도면 25도 나오고. 이 원리이기 때문에 내각 2등분하고 바깥에 외곽이 2등분 돼 있죠? 그럼 무조건 이 원리 때문에 무조건 반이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만약에 학교에서 얘를 서술형으로 문제를 풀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선생님이 이 과정을 식으로 써주면 되고요. 만약에 객관식으로 나왔어? 그럼 반띵해서 쓰면 돼요. 알겠죠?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시작. 자, 좀 내려줄게요. 써봐 또. 또 내려줄게요. 요 유형까지 써놔요.
어, 저 아직 못 찾았어요.
뭐 썼어? 위에?
네.
또 내려줄게. 맞았어. 한번 볼게요, 문제도. 자, 여기가 X면, 선생님 얘기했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X. 여기가 2X. 그럼 여기도 2X. 그러면 요렇게 봤을 때 외곽이기 때문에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3X가 돼야지. 그죠? 그래서 X는 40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얘기했지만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 엇각이어서 갖고 얘는 접어서 갖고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BC가 7이면 AB도 7cm가 되겠죠. 따라서 7cm. 이렇게 마무리하십시오.